섬소녀와 깨달음의 길. 사명대사와 해변을 걷다. 제십사 편 스승과 제자의 경계. 성불사 주지와의 대화, 가르침을 받는 자와 주는 자의 역설. 겨울이 깊어가던 어느 날 욕지도 부두에 평소와는 다른 손님이 내렸다. 회색 승복을 입은 노스님이었는데 그의 기품과 위엄으로 보아 높은 지위의 승려임을 알 수 있었다. 스님은 곧바로 욕지도 횟집을 찾아왔다. 실례합니다. 혹시 은주 보살님이 계신가요? 정화 씨가 놀라며 대답했다. 아, 네. 은주야. 스님이 찾아오셨어. 은주가 나와 보니 육십 대 후반쯤 되어 보이는 온화한 인상의 스님이었다. 안녕하세요. 나는 통영 성불사의 혜정이라고 합니다. 멀리서 찾아온 것을 너그럽게 이해해 주시기 바랍니다. 은주는 당황했다. 정식 사찰의 주지 스님이 자신을 찾아오다니. 저 같은 사람을 찾아오시다니. 어떻게 오셨는지요? 요즘 불자들 사이에서 욕지도에 도를 깨달은 보살이 계시다는 소문이 자자합니다. 그래서 직접 뵙고 싶어 왔습니다. 저는, 저는 그런 사람이 아닌데요. 혜정 스님이 미소 지었다. 겸손하시군요. 하지만 제가 들은 이야기들은 범상치 않았습니다. 정화 씨가 뒤쪽 조용한 자리로 안내했다. 두 사람이 마주 앉자 혜정 스님이 먼저 입을 열었다. 사실 저는 삼십 년 넘게 승려 생활을 해왔습니다. 하지만 요즘 들어 고민이 많습니다. 무슨 고민이세요? 절에 찾아오는 불자들을 보면 진정한 구도심을 가진 분들이 얼마나 될까 하는 생각이 듭니다. 혜정 스님의 표정이 어두워졌다. 대부분 복을 빌거나 소원을 들어달라고 오시죠. 부처님의 가르침을 진정으로 배우려는 분들은 드뭅니다. 은주는 조용히 들었다. 그래서 제가 법문을 해도 진정한 소통이 이루어지지 않는 것 같습니다. 혹시 제가 잘못 가르치고 있는 건 아닐까 하는 생각도 들고요. 어떻게 법문하시는데요? 경전의 내용을 설명하고 부처님의 가르침을 전달하려고 노력합니다. 하지만, 하지만 사람들의 눈빛에서 진정한 이해를 찾아보기 어렵습니다. 그저 듣기만 할 뿐이죠. 은주는 혜정 스님의 고민을 이해할 수 있었다. 스님께서는 왜 스님이 되셨어요? 어려서부터 부처님의 가르침에 감동받았습니다. 특히 모든 중생을 구제하겠다는 대승불교의 이상에 매료되었죠. 지금도 그 마음이 있으세요? 당연히 있습니다. 하지만 혜정 스님이 한숨을 쉬었다. 어떻게 해야 사람들에게 진정한 가르침을 전할 수 있을지 모르겠습니다.
은주는 잠시 생각했다. 사명당이 자신에게 가르침을 전해주던 방식을 떠올려봤다. 스님, 혹시 바다를 보시면서 어떤 생각이 드세요? 바다요? 네. 창밖 바다를 한번 보세요. 혜정 스님이 창밖을 바라봤다. 잔잔한 겨울 바다가 펼쳐져 있었다. 평온해 보이네요. 바다가 누군가에게 나를 봐달라, 나를 이해해달라고 요구하나요? 그렇지는 않죠. 하지만 바다를 보는 사람들은 각자 다른 것을 느끼잖아요. 어떤 사람은 평온함을, 어떤 사람은 웅장함을, 어떤 사람은 쓸쓸함을. 혜정 스님이 고개를 끄덕였다. 그렇습니다. 가르침도 그런 것 같아요. 억지로 주입하려고 하면 오히려 받아들여지지 않을 수도 있어요. 그럼 어떻게 해야 할까요? 그냥 바다처럼 있으면 안 될까요? 스님 자신이 부처님의 가르침을 체험하고 계시면 사람들이 필요할 때 알아서 받아갈 것 같아요. 혜정 스님은 깊이 생각했다. 바다처럼 그냥 있는다는 것이. 네. 바다는 자신을 과시하지도 않고 감추지도 않아요. 그냥 자연스럽게 있을 뿐이죠. 그런데 그러면 법문은 어떻게 해야 할까요? 은주는 잠시 망설였다가 말했다. 저는 잘 모르지만 경전 내용보다는 스님의 경험을 나누시면 어떨까요? 제 경험이요? 네. 스님께서 수행하시면서 어떤 깨달음을 얻으셨는지, 어떤 어려움을 겪으셨는지 그런 진솔한 이야기들요. 혜정 스님의 눈이 밝아졌다. 아, 그런 방법이 있군요. 사람들은 완벽한 가르침보다는 진실한 경험을 더 원하는 것 같아요. 스님도 같은 인간으로서 고민하고 깨달아가는 모습을 보여주시면 더 가깝게 느껴질 수 있겠네요. 네. 그리고 은주가 조심스럽게 말을 이었다. 혹시 스님께서 일방적으로 가르치려고만 하시는 건 아닐까요? 일방적으로요? 네. 가끔은 불자들이 스님께 무엇을 가르쳐 줄 수도 있지 않을까요? 혜정 스님이 놀란 표정을 지었다. 제가 불자들에게 배운다고요? 왜 안 되나요? 부처님도 어린아이에게서 배우셨다고 하잖아요. 그렇긴 하지만 스님께서 나는 가르치는 사람이고 너희는 배우는 사람이다라고 생각하시면 벽이 생길 수도 있어요. 은주가 찻잔을 들며 말했다. 이 찻잔도 물을 주면서 동시에 물을 받잖아요. 가르치고 배우는 것도 그런 것 같아요. 혜정 스님은 오랫동안 침묵했다. 그러다가 고개를 숙이며 말했다. 부끄럽습니다. 삼십 년을 출가자로 살았지만 오늘 진정한 가르침을 받은 것 같습니다. 아니에요.
저는 그냥. 아닙니다. 당신은 진정한 스승입니다. 혜정 스님이 정중히 합장했다. 제가 그동안 얼마나 교만했는지 깨달았습니다. 가르치는 것에만 몰두하고 배우는 마음을 잃었군요. 스님이 교만하신 건 아니에요. 그냥 조금 경직되어 계셨을 뿐이에요. 당신의 말을 듣고 보니 진정한 법문은 말로만 하는 것이 아니라 삶으로 하는 것이라는 생각이 듭니다. 맞아요. 사명. 아니, 제가 아는 어떤 분이 그렇게 말씀하셨어요. 혜정 스님이 귀를 기울였다. 어떤 분이요? 은주는 잠시 망설였다가 대답했다. 그냥 지혜로운 어르신이요. 그분이 말씀하시길 진정한 가르침은 억지로 주는 것이 아니라 자연스럽게 흘러나오는 것이라고 하셨어요. 자연스럽게 흘러나온다. 네. 마치 꽃에서 향기가 나는 것처럼요. 혜정 스님이 감탄했다. 정말 지혜로운 말씀이군요. 그분은 어떤 분이신지. 이미 돌아가셨어요. 그렇군요. 하지만 그분의 가르침은 당신을 통해 계속 전해지고 있네요. 은주는 부끄러워했다. 저는 아직 부족한 점이 많아요. 겸손하시군요. 하지만 오늘 저는 확실히 깨달았습니다. 뭘요? 진정한 스승은 나이나 지위와 상관없이 마음이 열린 사람이라는 것을 말입니다. 혜정 스님이 일어나며 말했다. 오늘 귀중한 가르침을 주셔서 감사합니다. 절로 돌아가서 제 자신부터 다시 점검해 보겠습니다. 저야말로 좋은 말씀 많이 들었어요. 앞으로도 종종 찾아뵈어도 될까요? 제가 배울 것이 많을 것 같습니다. 언제든 오세요. 혜정 스님이 떠난 후 정화 씨가 은주에게 말했다. 은주야, 방금 그 스님 정말 높은 분이신 것 같던데. 그런가 봐요. 그런 분이 너한테 가르침을 받고 가시다니. 정말 신기해. 그날 밤 은주는 일기에 썼다. 오늘 통영 성불사 주지 스님이 찾아오셨다. 삼십 년 경력의 스님인데 나에게 가르침을 구하셨다. 정말 놀라웠다. 하지만 대화를 나누면서 깨달았다. 가르치고 배우는 것에는 경계가 없다는 것을. 때로는 스승이 제자에게서 배우고 제자가 스승을 가르칠 수도 있다는 것을. 사명당님도 그런 마음으로 나를 대해주셨구나. 나도 앞으로 모든 사람을 그런 마음으로 대해야겠다. 며칠 후 혜정 스님에게서 편지가 왔다. 은주 보살님께. 절로 돌아와서 많은 변화가 있었습니다.
불자들과 대화하는 방식을 완전히 바꿨습니다. 일방적으로 가르치려 하지 않고 그들의 이야기를 듣고 함께 깨달아가려 합니다. 놀랍게도 사람들의 반응이 완전히 달라졌습니다. 진정한 소통이 이루어지고 있음을 느낍니다. 모든 것이 당신 덕분입니다. 감사합니다. 은주는 편지를 읽으며 미소 지었다. 자신도 모르게 누군가에게 도움이 되고 있다는 것이 신기하면서도 뿌듯했다. 그리고 동시에 깨달았다. 이제 정말로 자신의 삶이 바뀌고 있다는 것을.